근데 난 논문을 얘기 자꾸 하시는데 제가 본 논문들은 굉장히 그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영양소들에 대한 논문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그, 그건 어떻게 된 걸까요?
<laughs> 제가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너무
<laughs> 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동환 티비에 또 반가운 분 나와주셨습니다. 저도 자주 보고 있는 채널입니다. 닥터딩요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신 내과 전문의 김태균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원장님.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닥터딩요 채널을 보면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원장님 모시고 정말 중요한 당뇨에 대한 건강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궁금한 게 당뇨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신가요?
<laughs> 네.
네.
제가 이 말씀 드리면 당뇨를 앓고 계신 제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배신감 느끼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어? 그래요? 네.
저는 정말 죄송하지만 당뇨와 살짝 무관합니다. 네네.
어, 무관해요. 그러면 이제 뭐 내과를 전공을 할 때 내분비 내과를 전공하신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아, 네네네. 그렇게 많이 오해하셔서, 네, 뭐 기본적으로 내과 의사이기 때문에 당뇨를 많이 보죠.
네. 네, 네.
이제, 예, 그래서 많이 보는 거지.
당연히 보시죠. 네. 네.
예, 제가 내분비 내과를 뭐 했다거나, 뭐 당뇨에 특별히 더 관심을 가졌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음. 네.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네.
네.
어쩌다 보니 이제 유튜브에서 뭐 당뇨를 많이 다루게 되고 하면서 하는 거지, 제 본업은 소화기 내과.
네. 음. 음.
네.
아.
내시경도 뭐 여태까지 한 십만 케이스 정도?
십만 케이스.
네, 그 정도 했지.
네.
사실은 이제 <laughs> 당뇨는 조금 부전공 같은 느낌? 요즘에.
아, 그렇군요.
네네.
그래도 뭐 내과 전문이시니까 뭐 당연히 이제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실 것 같고요.
음, 네네.
근데 요즘에 이제 굉장히 많이 언급되는 게 혈당 스파이크란 말을 많이들 써요.
음, 네네.
네, 그리고 또 당화혈색소 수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네.
오늘 좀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김태균 원장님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간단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음, 환자분들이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고 이동환 선생님도 질문하셨지만 사실 선생님 더 잘 아시겠지만 혈당 스파이크와 당화혈색소 이렇게 비교하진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혈당 스파이크 내지는 뭐 혈당 스파이크 수치 이런 말은 없는 거고요. 사실 의학에서.
그렇죠. 이게 의학 용어는 아닙니다.
예. 네네네.
이게 맞습니다.
아니고 당뇨 환자를 오피셜한 수치 세 가지는 공복혈당, 식후혈당, 당화혈색소 이렇게 세 가지고 식후혈당이 높은 걸 이제 요즘에 혈당 스파이크라고 많이 부르고 있는 건데, 어, 요렇게 세 가지를 비교를 했을 때는 뭐 모든 의사들이, 전 세계 모든 의사들이 동의하겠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당화혈색소입니다.
음. 네. 네. 있죠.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이게 잘 된다는 가정하에 이거부터 조절하시고 그 다음에 여력이 되면 이제 식후 혈당도 낮추면 더 좋은 거지.
네. 네, 네. 음.
예, 식후 혈당만 낮추고 당화혈색소 조절이 안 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네네, 당화혈색소 최우선입니다.
음. 아무, 아무 소용 없죠.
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당화혈색소 수치가 뭔지 다 아시겠지만 혹시 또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한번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네네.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혈압이 예를 들어서 뭐 백이십인 분이 너무 고강도의 운동을 했다, 뭐 너무 놀랐다 이랬을 때 뭐 백팔십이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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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혈압이 뭐 이백이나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죠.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삼백이 되진 않죠. 근데 예를 들어서 당뇨 환자분들은 뭐 백이었던 분이 뭐 꿀을 뭐 몇 숟갈 퍼먹었다.
네. 음. 음.
오 분 안에도 삼백까지 올라가고, 그분이 또 인슐린 주사를 맞았다.
그렇죠.
그럼 또 오 분 안에도 뭐 칠십까지도 떨어지고, 예, 이 등락폭이 말이 안 되게 뭐 순간적으로 팍팍 변한다는 거죠.
떨어지고. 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좀 평균적인 수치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네.
혈압보다 훨씬 더 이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너무 크니까.
변동이 너무 크니까. 네.
그래서 평균적인 수치를 말하는 게 결국 당화혈색소고, 세 달간 평균 혈당을 반영한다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다들 아시겠지만, 네, 어, 오 점 칠 미만이 정상이고 육 점 오 넘어가면 당뇨입니다.
그럼, 음, 네. 음.
네.
사실 이 당화혈색소가 그러니까 결국은 이 혈색소에 붙어 있는 당분이 그 퍼센트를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혈색소가 그냥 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피 안에 당화된 피가 얼마, 몇 프로인가, 예, 그 정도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음, 그게 이제 퍼센트로 봐서 어, 평균적인 혈당을 보는 거잖아요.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이 당화혈색소의 그 퍼센트 기준을 나름대로 어, 뭐 육 점 오로 보는 분도 있고 또 당뇨 환자분들 또 칠 이하로 보는 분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네. 네네.
어디까지 맞추는 게 중요한가? 네.
이게 사실 그 미국하고 한국 기준이 조금 달라서, 예, 그런 질문을 저도 받기는 하는데, 대한당뇨병학회 기준으로는 전체 육 점 오로 맞추고, 예, 좀 힘든 분, 예, 그게 좀 여의치 않은 분, 당뇨를 너무 오래 앓았거나 뭐 너무 고령이거나 저혈당 위험이 높은 분, 이런 분들은 이제 칠까지를 차선으로 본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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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좀 안 되면 이제 칠까지로 보는 건데, 미국에서는 역으로 전체를 칠로 보고, 예, 정말 건강하고 잘 견디는 분들, 이분들은 육 점 오까지도 본다.
아, 네. 음, 어, 아,
예, 이게 소수고 이게 다수로 돼 있고, 우리는 육 점 오가 다수로 돼 있어서 이게 살짝 음모론이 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당뇨약을, 당뇨약을 더 팔기 위해서, 어, 기준을 좀 낮춘 거 아니냐, 대한당뇨병학회에서 그런 말인데, 이제 당연히 그런 건 아니고, 예, 미국에 아무래도 조금 더 중증 환자분들이 많고 좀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는 게 힘들다 보니까 좀 기준을 더 높인 게 이제 저혈당 위험 때문이고요, 결국은.
<laughs> 아, 음모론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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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저혈당이 없다는 가정하에 육 점 오가 아니라 사실 더 낮을수록, 낮으면 낮을수록 뭐 오, 사, 그 이제 오, 사로 가면 이제 저혈당이 생기니까 결국 못 낮추는 거지.
그런 거죠. 어, 그렇죠. 음,
결국 무조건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저혈당이 없는 한에서, 예, 그런 거기 때문에 당연히 육 점 오가 맞긴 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당뇨를 너무 오래 앓으셨거나 뭐 인슐린 맞거나 뭐 고령이시거나 이런 분 저혈당 위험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드신 분들은 그래도 칠까지는 맞추라고 저희가 권고를 많이 드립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결국 이 당뇨 합병증이 문제인데, 이 당뇨 합병증이 이제 이 당화혈색소 퍼센트하고 굉장히 관련이 높은 거죠.
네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조금만 뭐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 정도 차이의 합병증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육 점 오로 오 이하로 좀 맞추시도록 권장을 합니다.
네, 음, 음, 권장하고 계시군요. 당뇨 환자분들이시면.
네. 네.
뭐 정상인 분들은, 당뇨가 없으신 분들은 당연히 오 점대로 떨어뜨려야 되죠. 오, 네.
그러니까 오 점 육까지, 예, 오 점 칠부터 전 단계입니다.
육까지. 네.
한번 정상이신 분들도, 네, 당뇨가 진단받지 않은 분들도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요즘에 정말 연속혈당 측정기도 너무 많이 보급돼 있고 간이혈당 측정기도 많으니까 정말 진짜 여기 피디님들도 한번 찍어보세요.
음, 음. 네.
정말 깜짝 놀랍니다.
어.
진짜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음. 저도 이거 해봤거든요. 연속혈당 측정기를 열흘 정도 붙이고 있으면서 혈당이 춤을 추는 걸 보고서 <laughs> 아, 너무 놀랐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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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네. 네.
네.
요즘에 진짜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사실 좀 조명을 받고 있는 거긴 하지만 나는 당뇨가 아니겠지라고 무조건 안심할 게 아니라 뭐 당뇨 가족력 있거나 좀 식습관이 안 좋거나 좀 체중이 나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진짜 모르고 살면 모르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냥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예, 정말 한번 찍어보세요 그냥.
음.
네.
찍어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당화혈색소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더 좋고요 그렇게 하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제 또 피해갈 수 없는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당뇨 환자에 있어서 영양제에 대한 이야기, 뭐 마그네슘에 대한, 어, 논문도 있고요.
네.
마그네슘 부족한 분들이 당뇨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고, 또, 또 비타민 C를 잘 챙기면 네, 또 도움이 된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많잖아요. 예. 네, 당뇨가 있을 때 꼭 챙겨야 하는 영양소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앞선 그 일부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네, 대답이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네, 옆에 이동환님 계시고 <laughs> 많은 무서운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노려보고 계시겠지만 여전히 이 답은 제가 똑같이 드릴 수밖에 없고, 우리가 마그네슘 모자란 사람이 당뇨 발병이 높았다든지 뭐 비타민씨가 당뇨 예방했다 이런 것들이 내가 마그네슘 영양제를 챙겨 먹었을 때 혈당이 떨어진다든지 비타민씨를 챙겨 먹었을 때 그렇게 해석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음, 네, 네. 네. 음, 그런 연구가 없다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오마비 뭐 아주 유명한 <laughs> 네, 그런 것들이 어, 분명한 건 그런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는 당뇨도 예방하고 염증도 예방하고 노화도 예방하고 심혈관도 예방하고 너무나 명확하게 그건 백 퍼센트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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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뒤에 설명드리면 그런 거 많이 들어있는 음식 충분히 잘 챙겨 드시면 되지만 희한하게 요상하게 그거를 영양제로 뽑아가지고 <laughs> 먹어보면 이게 데이터가 잘 안 나온다는 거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오메가쓰리가 많은 음식, 생선, 들기름, 여러 가지 채소들, 그다음에 마그네슘 많은 음식, 녹색잎 채소, 뭐 견과류, 그다음에 비타민 B가 많은 뭐 모든 과일 야채, 어, 이런 거, 뭐 물론 이제 과일은 조금 양을 제한하겠지만, 어, 그런 거 충분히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영양제는 아직까지 제가 의사로서 정말 공식적으로 <laughs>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뭐 환자분들 개인적으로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공식적으로 좀 추천드리기 힘들다.
네. 네. 음, 네. 네. 어, 드럭 먹어라는 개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을 먹었을 때 그 약 때문에 영양소 흡수가 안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가 메트포르민을 가장 많이 써요, 당뇨약으로. 메트포르민을 오래 먹다 보면 어, 비타민 비십이나 이런 게 죽게 그런 면에서는 영양제 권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아, 맞습니다. 네, 그건 있습니다. 네, 네, 그건 지침에 아예 적혀 있습니다. 네. 아, 아, 그거는 하셔야죠.
네.
그 메트포르민은 오래 드신 분들 반드시 빈혈 검사, 그 다음에 비타민 비십이 검사, 아, 비-, 비타민 비십이 검사를 따로 하셔도 되고 빈혈이 있으면 그때 하셔도 됩니다.
음, 돌보 검사.
그렇게 해서 비타민 비십이가 정말 부족해진 분들은 그분은 반드시 드셔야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 부족해진 다음에 먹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미리미리 먹어야 된다.
<laughs> 어, 네.
<laughs> 왜냐면 이게 해야 될 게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메트포르민 먹고 있는데 비타민 비십이를 미리미리 드신다.
네.
그건 제가 말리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아, 당연히 하셔도 됩니다.
예. 음, 음,
근데 모든 당뇨 환자분들, 제가 <laughs> 오늘 이 시간에 그냥 전 당뇨 환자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음.
다 드세요. 이렇게 <laughs> 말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네.
어, 근데 난 논문을 얘기 자꾸 하시는데, 저, 그, 제가 본 논문들은 굉장히 그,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영양소들에 대한 논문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그, 그건 어떻게 된 걸까요? 어.
<laughs> 제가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논문.
<laughs> 어, 왜냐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춘다는 논문들도 있고, 영양소들이 실제적으로.
네. 네네.
어, 그런 논문들이 많이 있는데, 검색을 제가 보내드릴까요? 이렇게?
아, 네네.
논문을 좀?
네, 제가 말한 합의라는 게 이제 당연히 효과 있는 논문 너무 많죠.
어. 어.
예, 근데, 어,
이거를 이제 메타 분석해가지고, 아, 근데 메타 분석의 맹점도 있어요.
네, 다 아시겠지만, 예, 이게, 아, 아, 물론이죠.
네.
네네네.
그 메타 분석에 매몰돼 갖고 이제 영양제가 전혀 필요 없다 얘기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대표적인 선생님이 이제, 어,
네네. 저, 아, 저는 전혀 필요 없다는 건 아니고 드시는 분은 드시면 됩니다. 근데 그 효과가 있을 논문들을 가지고 제가 모든 당뇨 환자분 이거 다 드세요. 그렇게까지 말하려면, 그러니까 저는 정말 교과서까지 올라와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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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 국민에 권할 수 있는 좀 그렇다고 믿어서 저는, 네.
음, 아, 교과서까지 올라와요. 아, 제가 이 얘기를, 음, 사실 그 엽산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교과서에 올라오는데 이십 년이 걸렸어요.
음.
예, 그 전에 많은 주장이 있었는데, 많은 논문들이 있었는데, 이런 이제 교과서 올라오기 전까지 인정 못한다 하다가 <laughs> 그 다음에 비타민 비 쓰리 나이아신이 콜레스테롤 떨어뜨린다는 것이 거의 교과서에 올라온 데까지 어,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네네. <laughs> 음.
이게 진보적인 의학자들은 그걸 이미 그때부터 논문들을 보고서 적용을 했는데, 예, 교과서에 올라오기 사십 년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다른 개념을 갖고 있는 거죠. 이게 교과서에 올라오기 전까지를 따지면 몇 가지 나온 많은 논문들을 다 무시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메타 분석을 해서 확실하게 나와야지만 올라오니까.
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 이제 좀 우리 급진적이라는 이제 이걸 욕을 많이 듣긴 하지만 많은 의사 선생님들로부터.
<laughs>
하지만 이게 과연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게 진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긴 듭니다.
너무 좋은데요, 사실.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그 이런 얘기 들으려고 온 거거든요.
아, 나 근데 붙잡고 진짜 뭐.
급진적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급진 뭐 예를 정말 뭐 기능의학 급진적으로 정의를 한다면 그 중에서 가장 안 급진적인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너무 센 분들 <laughs> 제가 못 만나니까.
네. 네. <laughs> 그렇죠. 많죠. 어, 어. 아니, 근데 저는 그 기능의학으로 진료를 오래 했잖아요.
네.
십육 년 했거든요.
음, 네네.
기능의학으로만. 거기서 너무 많은 걸 느껴서 환자들을 보면서, 아, 이게 현대의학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너무 많이 해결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학에 있는 교수님들이 전혀 모르고 있는 분야, 물론 그분들이 아는 걸 제가 모르는 것도 너무 많지만 반대로 다른 부분이니까 세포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전혀 관심이 없으시잖아요.
음. 음.
질병에, 질병 치료에만 관심이 있으시잖아요.
<laughs> 음.
그 세포 기능적인 부분에서의 그 접근을 했을 때 이 환자의 그 질병은 아니지만 이제 컨디션이 달라지는 이런 부분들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영양소를 가지고 다 많이 한 거거든요.
음.
생활습관 교정이랑.
네.
예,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laughs> 있어요.
음.
사실은 비타민C megadose를 제가 십여 년 전부터, 십육 년 전부터 했는데 환자들이 딱 하루 육천 밀리그램씩 먹, 먹거든요.
음. 아, 네네네.
다 저한테 환자 다 그렇게 먹었어요.
음.
대부분의 환자들이 삼 개월 딱 지나면 저한테 얘기를 해요. 얼굴 피부가 환해져가지고 주위에서 인사를 듣는데요.
음.
뭐 얼굴에 뭐 했냐고.
음.
근데 이게 너무나도 명, 명확하게 다 이제 보이는 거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이 너무, 너무 경험도 많이, 물론 이제 논문에 보면 비타민 C가 있을 때 없을 때 콜라겐 합성이 여덟 배 차이가 나고 이런 게 다 있긴 있잖아요. 근데 뭐 그게 실제적으로 이제 본인의 몸에 적용이 되는 게 다 느껴지니까 뭐 메가도스 물론 이제 붙잡고 얘기 많이 하고 싶은 게, 아, 좀 이따 밥 먹으면서 얘기하시죠.
음. 음. 네.
제가 올려드린 영상도 있어요. 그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당뇨 합병증 예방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들을 또 따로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린 영상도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또 제가 <laughs> 최종화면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이 혈당을 낮추기 위한 방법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음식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식이조절.
네.
당뇨 환자들이 좀 먹어도 되는 음식이 뭘까요? 답은 먹지 말라는 것만 많아가지고. <laughs> 예.
네.
작년 삼월에 나온 그 연구 자료 보면은 그 에프디에이에서 플레인 요거트를 하루에 두 잔 이상 먹으면 당뇨 위험을 줄일 수 있다라는 또 연구가 있었어요.
네. 음, 네.
이거 좋은 거죠, 플레인 요거트는.
당뇨 환자분들 유제품군이 따로 묶여 있을 정도로 당뇨 환자들 이, 이게 당이 천연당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한 잔씩 무조건 먹으라고 이렇게 지정해 놓을 정도로 요거트 내지는 저지방 우유는 드셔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여쭙고 싶은 게 요거트 이외에 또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되는지 <laughs> 어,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정말 공교롭게도, 어, 바로 어제 제가 개인적으로 네, 모 방송국에 출연해서 대답을 딱 그 대본을 외워놓은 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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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편하게 해주시죠.
<laughs> 그, 그런데 이제 네네, 그거는 이제 첫 번째가 통밀빵과 올리브 오일이었고, 두 번째는 사과와 땅콩버터, 요즘에 유행하죠.
네. 음. 네.
네네, 이것도 물론 이제 양을 조절해야 되지만, 세 번째 이제 요거트, 방금 말씀해 주셨던 요거트하고 견과류, 요렇게가 조금 그나마 건강한 당 내지는 여러 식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건강한 통곡물로 현미밥, 통밀빵 이런 걸로 양을 충분히 제한하면 어떤 것도 못 드실 건 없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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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네.
결국 양을 제한하는 거에 문제다.
음.
당뇨 환자분들은 좀 그렇게.
음.
근데 이제 궁금한 게 통밀빵이 있잖아요.
네. 네.
통밀빵에 과연 통밀이 얼마 들어가 있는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아, 마, 아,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게 통밀빵을 먹으면서도 이게 그냥 통밀 조금 섞어 놓고 통밀빵이라 그래서 이게 혈당 막 올라가는 거 아닌가 걱정하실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그, 그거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백 퍼센트?
우리나라에서 파는 그냥 유명 프랜차이즈, 뭐 파, 뚜 이런 애들은 통밀빵이라고 사면 통밀빵이 아닙니다.
네. 음.
통밀빵 느낌의 흰 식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네네.
색깔만 살짝 통밀을 섞은 거.
네네네네네. 네, 그래서 백 퍼센트는 이제 통밀빵 백 퍼센트라고 만든 곳을 찾거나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이제 내가 만드는 거.
음.
네.
아.
이게 진짜 건강한 통밀빵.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호밀빵.
호밀빵.
예, 그게 더 좋다는 뭐, 뭐 장단점이 있겠죠. 뭐 현미 귀리가 서로 장단점이 있듯이.
음.
네.
음.
뭐 그거 두 개는 괜찮다. 단 이제 정말 이게 통밀빵인가, 정말 호밀빵인가, 이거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
음. 음.
맞습니다.
네.
똑같은 원리가 메밀면.
네, 메밀면.
네, <laughs> 똑같습니다. 메밀 집에 가면, 가게에 가면 다 그냥 흰 밀가루면입니다.
음. 아, 거기다 메밀을 좀만 섞어가지고 색깔만 내.
네네네. 메밀색 또는 메밀향 흰 밀가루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아, 그럼 그것도 메밀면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편하게 먹으면 안 되겠네요.
네네. 그 메밀로만 만들면 그게 안 된답니다. 그, 그, 예, 그, 이제, 네네네.
아, 반죽이.
일본에 이제 그 삶아서 이렇게 채 올려놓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나오지 않은, 그러니까 그 이렇게 들어서 끊어지는 그런 재질이 아닌 거는 흰 밀가루가 다 들어갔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음, 요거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집에서 오트밀을 가지고, 어, 오트밀을 이제 갈은 다음에 거기다가 아몬드 가루를 섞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빵을 좀 만들어 먹기도 하거든요.
됩니다. <laughs> 음, 네네. 음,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거 먹을 때는 진짜 죄책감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laughs> 마음 놓고 먹는데, 어, 의외로 괜찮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게 가장 이제 추천하는 빵 먹는 법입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또 이제 당뇨 환자들 보면은 식사 전에 먹으면은 혈당을 좀 천천히 올릴 수 있다는 음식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예. 저도 그런 음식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추천 좀 해주시죠.
음, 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요즘에 이제 애삽이라든지 영양제로도 포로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당연히 이제 <laughs> 제 성격 아시겠지만, <laughs> 네네.
네. 네. <laughs>
제 스타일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런 걸 추천하기보다는, 네, 아무래도 단백질, 지방, 채소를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한 식단 안에서라도, 한 테이블 안에서라도 좀 내가 먼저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먼저 먹고 밥을 좀 후식같이 어, 삼겹살집에서 마지막에 된장찌개 먹는 느낌으로 그렇게 좀 먹도록 추천드리고, 그거 더 좋은 거는 이제 아예 단백질, 채소, 지방으로 구성된 조그만 도시락을 뭐 달걀이나 뭐 이런 걸 싸서 쭉 먹고 십오 분 쉬었다가 탄수화물 먹으면, 이게 거꾸로 식사법이 효과 있는 게 뭐냐면 많이 안 들어갑니다.
네. 음, 그쵸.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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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초에, 예, 식전 도시락 먹으면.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건 백 퍼센트 효과가 있으니까 이런 건 꼭 좀 추천드립니다.
음, 음.
네.
달걀은 좀 간식으로 많이 먹어도 되나요?
노른자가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흰자는 정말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네. 음. 흰자는 마음껏 먹어도 된다.
네네. 노른자는 조금 의견이 다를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전제를 한다면 콜레스테롤 높은 분은 조금 제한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네네.
음. 음.
다만 흰자는 뭐 누구나 그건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혈당을 낮추기 위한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식전 운동, 식후 운동 뭐 많이 구분해서 얘기를 하고 계신데, 운동을 하는 의사로서 <laughs> 정리 한번 해주시죠.
음.
네. 네.
환자분들이 대부분들 또 많이 혈당 낮추는 운동, 혈당 낮추는 이라는 단서를 꼭 붙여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그 접근이 그렇게 아주 좋은 접근은 아니긴 합니다.
네.
네네.
아.
왜냐면 일단은 이제 혈당 낮추는 운동은 중등도 유산소 운동, 소위 말해서 달리기, 뭐 빠르게 걷기부터 해서 이제 달리기까지 심폐 능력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이게 뭐 혈당 잘 떨어진다는 건 사실 뭐 연구에도 뭐 백 퍼센트 다 입증이 돼 있지만, 그게 아니어도 정말 제가 연속 혈당 측정기를 차보고 뛰어보면 정말 근력 운동은 백 킬로그램 역기를 들고 스쿼트를 해도 안 떨어집니다, 혈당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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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어, 그래요?
네, 생각보다는 안 떨어져요.
음.
그러니까 떨어지긴 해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음. 음.
달리기는 정말 떨어, 그냥 눈앞에서 그냥 쫙 떨어집니다, 그냥.
바로 떨어져요. 어, 어, 맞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이게 또 한참 가고. 그래서 이게 혈당 떨어지는데 최고다라는 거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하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게 최선인가?
네, 네. 어.
눈앞에 혈당만 떨어뜨리는 것이 과연 최선인가?
음.
우리나라 당뇨 환자 비율 중에서 비비만성 당뇨, 소위 말해서 마른 당뇨, 저 같은 이런 분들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네. 네. 네.
비비만성 당뇨가 비만성 당뇨보다 더 많은 게 우리나라입니다.
네. 네.
그래서 과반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결국 가장 큰 기전, 작은 내장 지방도 있겠지만 근육이 적은 게 훨씬 크기 때문에 근본적인 기전에서, 그래서 눈앞에 혈당 좋지만 물론 유산소는 당연히 하셔야겠지만 길게 보자는 거죠.
네. 아. 음.
저 우리 근육을 늘리기 위해서 근력 운동도 절대 소홀히 하지 말자.
아.
그래서 또 근감소 환자분들이 마른 당뇨 말랐으니까 근감소가 왔을 건데 어떻게 내가 근력 운동 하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맨몸 스쿼트부터 하시면 됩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맨몸 스쿼트 하시고 또 제 영상 보시면 여러 가지 뭐 물병 가지고 이두컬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예, 각자 근력 수준에 맞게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근력 운동 절대 소홀히 하지 마시고, 근육이 커야 내장지방 내리는 만큼의 또 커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음.
장기적으로 길게 보고 유산소 운동 당연히 중요하지만 근력 운동도 소홀히 하지 말자.
음. 음.
너무 등한시하지 말자.
음.
이렇게 꼭 설명드립니다.
유산소 운동은 바로 혈당을 낮추는 거지만 근육을 키우면 인슐린 저항성도 조정되고 개선되고 결과적으로 길게 보면 근육도 늘려야 된다.
네네. 개선이 되고, 네. 네네.
너무 깔끔한 정리 감사드립니다. 오늘 김태균 원장님께서 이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해주셨는데 뭐 음식부터 해서 운동까지 많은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서는 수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